자, 여러분들 저는 원래 평소에 파티원 이펙트를 절대 안 키는데 오늘은 켰습니다. 아, 근데 <laughs> 잘못 킨 것 같아요. 아, 뭐야, 왜 이래. 진짜 이건 리얼 상황입니다. Oh shit, what the fuck. 야, 그래도 이게 하다 보니까 익숙해져서 렉이 좀 안 걸리는 것 같기도 해. 어, 안 걸리는 것 같, 같기도 하고. 아, 네. 야, 장판이 하나도 안 보여. 야, 때려야 돼, 때려야 돼. 어우, 있었냐? 어우. 야, 이거 불이, 야, 불! 불이 이상해요! 소환수 때문에 불이! 야, 불이 엇박자로 오잖아! 자, 일단, 음, 유하, 유하. 아, 오늘 또 어마어마한 컨텐츠가 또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뭐냐면, 소환사 구인공대. 어, 정말 너무나도 저도 떨려요. 사실 이런 거를 오즈마에서 소환사 구인을, 그것도 뭐 일 단계도 아니고 이 단계도 아니고 삼 단계를, 여러분들 삼 단계를 진짜 오래 때려야 되는 거 알죠? 삼 단계를 이렇게 소환사 구인으로 하게 될 줄은 저도 몰랐어요. 저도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떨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일단은 소환사 구, 구인이고요. 네, 일단 간단하게 그 여기 계신 분들 스펙들을 한번 싹 다 보여드려야 되는데, 일단 전 이걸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네, 제가 사용하는 컴퓨터 사양입니다. 아이 나인 구천구백 케이, 그래픽카드는 이공팔공 티아이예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방송을 송출하고 있긴 한데 어, 투컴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 어, 이 게임컴은 오롯이 게임만 하는 거고, 캡처보드를 통해서 네, 여러분들 옆 컴퓨터로 방송을 송출하고 있기 때문에 제 컴퓨터는 온전히 던파에 몰빵되어 있는 상태다. 그러니까 방송 중이라서 뭐 렉 걸리는 거다 뭐 이런 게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같이 진행하시는 분들은 뭐 다들 소환사시고요. 네, 다 소환사입니다. 일단 스펙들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선택, 록시, 루나, 뭐야 이거 교복이냐? 근데 이분은 영보신하고 저는 군신신화. 자, 그리고 언제나 소환중님, 뭐야 교복이야! 근데 이분은 수문장이에요. 돼지깜치캐님, 어 이분은 산물이시네요. 페퓨링이 보이고 어, 여기 산물 두 개 이렇게 쓰시는 거 보실 수 있고, 어, 고심로를 비롯한 록시 세팅이시다. 벌꿀님, 어, 이분도 선택에 오, 예, 선트 영, 선트영 아니면 선트군이 대부분이네요. 선트영, 아! 제사장! 그리고 대자연! 오, 이게 원래 제 원래 세팅이었죠. 대자연. 이분도 선트군 이렇게 끼고 계신 거 볼 수 있고요. 뭐 버퍼분들 같은 경우는 워낙 스펙이 좋죠. 쉐어 엄마님도, 네, 이분도 뭐 말할 것도 없이 버프력 어마어마 짱짱합니다. 그리고 이 공대의 유일한 염화법사네요. 아, 저는 이분이 <laughs> 염화법사가 아닌 줄 알았는데, 네, 염화법사셨네. 아, 이 공대, 아, 다 염화법사네. 아, 아, 이 공대 다, <laughs> 이 공대 다 염화법사 공대였구나. 아차차, 제가 몰라뵀어요. 미안합니다. 저 크루세이더길래 염화법사가 아닌 줄 알았는데 배틀메이지가 하나 껴있네. <laughs> 어쨌든 네, 요렇게 공대 구성되어 있고, 오늘 또 키 큰 꼬마아이님께서 또 이제 좋은 자리에 또 저를 초대해 주셔서 이렇게 진행할 수 있게 되었고, 어, 오늘 잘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아무 일도 없었으면 좋겠어요. 개인적으로는 소환사 공대인데 뭐 튕기고 그러면 좀 너무 좀 그렇잖아. 어, 그것만 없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허, 헛소리 하지 마세요. 소환사 렉 없어요. 자, 여러분들, 저는 원래 평소에 파티원 이펙트를 절대 안 키는데 오늘은 켰습니다. 아, 근데 잘못 킨 것 같아요. 아, 뭐야, 왜 이래. 진짜 이건 리얼 상황입니다. 야, <laughs> 진짜 이건 리얼이에요. 레알 마드리드입니다. Oh, shit. What the fuck. 오, 자, 여기까지는 괜찮거든? 여기까지는 렉이 하나도 없어요. 입장, 입장 시에는 아무 렉도 없는데. 아! 방 넘어가는 게, 방 넘어가는 게 힘드네. 어우, oh, shit. 어우, 야! <laughs> 어우, 야, 좀, 잠깐만. 네, 저, 제가 컴퓨터 성능을 던파하면서 업그레이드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. 네, 투자. 야, 그래도 이게 하다 보니까 익숙해져서 렉이 좀 안 걸리는 것 같기도 해. 어, 안 걸리는 것 같, 같기도 하고. 이게, 어, 소환사가 아니고, 어, 쿠노이치였어도 아마 똑같았을 거예요. 어우, 야, command 누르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. 아우! 야, 이거, 어우, 야, 소환사가 안 띄어지는데. 와, <laughs> 진짜 미쳤다, 이거. 이거, 이거 내가 어디 있는지 보이지가 않는걸? 어, 여러분들, 저는 원래 평소에 파티원 이펙트 여, 영으로 해놓는데요. 네, 지금만 좀 이례적으로 백으로 해놨습니다. 여러분들, 소환사의 굉장함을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. 네. 오, 야, 야, 나 어디야? 여기다. 야, 근데 생각보다 클린 하다고 얘기하려 그랬는데 그린파티 삼 위장자 뭐냐? <laughs> 얘들아, 이거 분명히 저분들은 다 실력들이 출중하실 텐데 컴퓨터가 못 따라가는 거야. 뭔지 알지 얘들아? 장비가 못 따라가는 거야. 어쩔 수 없어. 오, 그래도 깼어! 와, 진짜 그린 고생 많았습니다. 진짜 제일 아벤이 힘들었을 텐데 그린임에도 불구하고, 야, 진짜 열심히 했네. 그린 파티에서 뭐라고 했냐면 지금 피씨방인데도 화면이 끊겼다가 풀리면 이성방 들어가 있대요. <laughs> 소환사라는 큰 그릇을 감당하기에는 좀 부족하죠. 소환사를 제대로 할 거다 그러면 이제 집에 저처럼 아이 나인 구천구백이나 요즘은 삼공팔공 티아이가 이제 최신이죠. 그 정도 맞춰줘야 어디 가서 아, 나 소환사 좀 한다, 어, 방구 끼울 수 있습니다. 어우, 야, command가 안 나가는데? 어우, 쉣. 오우, 쉣. 어우, 야, 아! 때려! 아우, 으아, 아, 짜짜, 어디 갔어? 어, 어디 갔어? 내 진각, 아, 내 진각 날았어. 아, 네.
야, 장판이 하나도 안 보여. 야, 때려야 돼, 때려야 돼. 어우, 있었냐? 오, 못 봤어요. 어우. 야, 이거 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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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불! 불이 이상해요! 소환수 때문에 불이! 야! 야! 왜 이래! 소환수 때문에. <laughs> 야, 불이 엇박자로 오잖아. 어, 야, 불 패턴이 늦게 온다. 오씨, 뭐 이런 개떡같은 경우가 있냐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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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, 죽어, 죽어. 죽어, 죽어. 어, 나 죽어. 어, 오, 오, 바닥에 장판. 오! 와, 겨우 깼어. 와, 뭐야 이거. 와, 진짜 힘들었다. 야, 그래도 어떻게 우당탕탕 저지 깰 수 있을 것 같다. 다음에는 구메카로 해보자고요. 조용히 하세요. 소환사 이제 제 본캐니까 이렇게 하지, 제가 여메카니까지 이런 짓은 하고 싶지 않네요. 야, 안 맞는 걸로 합시다. 어우, 쉣! 야! 오, 야, 그래도 카잔! 야, 카잔 할만한데? 오오, 카잔 주밥 새끼, 넌 뒤졌다. 야! 됐어. 오, 역시 화력이야, 화력. 오, 야, 카잔이 근데 <laughs> 어디 있는 거야? 얘들아, 카잔 나만 안 보이냐? 어딨냐? 야, 구슬 먹어야 돼. 야, 죽어라 카잔! 푸슉, 푸슉. 아, 야, 죽었잖아, 씨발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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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해, 집중. 오케이. 오! 자, 우당탕탕 저지 끝. 토벌 갑니다. 자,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뭐야, 왜 이래? <laughs> 야, 왜 이래? 화면이 안 떠. 오케이, 오케이. 자, 간다. 오, 소환사 오즈마 이거 <laughs> 유튜브 각이 몇 개야? <laughs> 어우, 렉발. 가자. 갈게. 자, 으아, 야, 내 거 하나도 안 보여. 어우, 야! 아, 그래, 나 파티원 이펙트 줄이면 안 될까? 아, 좆됐다. 살려줘. 오케이, 고마워요. 야, 이거 잠깐만, 내 게이지 좀 채워야 되는데, 이거. 아, 아, 으, 아, 아, 으, 아, 으, 아, 으, 아, 으, 아, 으, 요! 됐어. 비석 패턴도 같이 떴네요. 쓰레기 같은 겨 패턴. 자, 겨 패턴도 오지게 뜨네요. 미친. 자, 이거 눈 부릅뜨고 봐야 돼요. 노란 색깔 변하는 거. 저기 있다. 열두 시. 아이고, 저기 한 분 죽으셨네. 이게 어쩔 수 없어. 근데 얘들아, 소환수 때문에 비석이 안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케이, 됐어. 와, 이게 진짜 오즈마지. 이게 진짜 진짜 오즈마지, 그죠? 오, 야, 렉. 아우, 저, 첫방 렉. 아우, 내 command.
오. 자, 이거, 자, 지린다 얘들아. 소환사의 사기성 보여드리겠습니다. 소환사의 사기성 가라! 야, 다른 직업들은 못하는. 오, 야, 근데 나 이성치 박살났는데? 야, 씨, 여기 들어왔잖아. 제발. 자, 이, 일이에요. 오케이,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! 와, 뭐야! 분명히 없었는데? 내가 못 본 건가? 잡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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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. 잡을 수 있어! 잡을 수 있어! 그렇지! 후! 어, 그래도 아직 튕긴 사람 한 명도 없죠. 근데 나 튕길 정도는 아니야. 확실히 육십사 비트 패치가 네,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잘 된 것 같아요. 육십사 비트 패치. 보상 받기 직전에 튕기면 그럼 유튜브 각이긴 한데 나는 튕기고 싶지 않네. 음. 자, 입장 극딜 가자! <laughs> 얘들아! 왜 죽어가! 오! 얘들아! <laughs> 빨간색인데! 아이고, 죽지 마세요. 바닥에 자기 몸에 그 빨간색 그게 없, 없다고 생각했나? 안 보였을 수도 있어. 야, 근데 어딨냐? 오즈마? 어, 어딨냐? 여기 있다. 오, 괜찮아요, 여러분들. 제가 안 보여도 소환수는 보입니다. 네, 괜찮아요. 아, 씨발. 야, 야, 어딨어? 어딨어? 어, 여기 있어. 어, 어. 야, 윤명진 보고 있냐? 윤명진 씨 보고 있나요? 이거 바꿔줘야 되지 않나, 소환사? 너무 안 보이는데. 아니, 씨발, 구슬이, 구슬이 안 보여요! 구슬! 구슬, 개새끼들아! 구슬! 아! 아! 카운터 개고수. 여기 소환사 씨들 카운터 왜 이렇게 못 쳐요? 야, 카운터 왜 이렇게 못 쳐? 저기요. 야, 나 카운터 다 쳤는데 왜 이래? 야, 얘들아, 카운터 좀 잘 쳐봐. 얘들아, 카운터 왜 이래? 얘들아, <laughs> 나 한 번도 안 놓쳤는데 왜 이래? 집 없어? 집? 집 없나? 아, 우리 집 월세거든. 이거 자, 사슬. 아, 오케이 오케이. 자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다 왔어. 다 왔어. 다 왔어. 다 했어. 다 왔다. 다 왔다. 와, 무덤의 참, 무덤의 탑 백 층보다 기쁜 것 같은데 이게. 오, 다 왔어. 오지마, 너 이 새끼, 넌 뒤졌다 이 새끼. 야, 이거 구해줘. 아! 오케이. <laughs> 아, 아름다운 소환수가 화면에 가득해.
브라보! 자, 과연 골카는 뭐가 나올까요? 호이! 와, 아무 일도 없었다. <laughs> 요거 한번 먹어볼까? 그래도 남자라면 달려가야 되지 않겠어? 다 비켜! 오형짱 간다! 이거 무조건 무조건 오즈마다. 무조건 아스타다. 잠깐만 구해줘. 얘들 안 들어와? 살려줘! 살려줘! 아니 씨발! 살려주세요! 아니 사람 있어요! 이렇게 된 거 이제 진짜 득템뿐이야. 아 이거 진짜 아스타 나와야 된다. 진짜 제발 부탁드립니다. 진짜 제발 제발 아스타스 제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제발 선생님들. 하나 둘 셋! 아! 하! 아! 배신하네. 오메데토 같은 소리 하네. 이씨. 죽여버릴까 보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또 좋은 기회 주신 분 우리 또 네, 키 큰 꼬마아이님 너무 감사하고요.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또 이렇게 소환사 네, 정말 강력한 모습을 <laughs> 좀 다른 의미로 강력한 걸 좀 보여드린 것 같은데 네, 정말 너무 강력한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마음에 들고 예, 이런 직업도 있다. 여러분들이 좀 어, 능히 잘 알고 예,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어요. 덕분에 즐거웠습니다. 사실 안 즐거웠어요. 왜냐하면 저 지금 이천만 골드 갖다 버렸거든요.